감사원 국감에선 윤석열 정부 당시 감사를 들여다보기 위한 감사원의 쇄신 TF가 쟁점이었습니다. 민주당은 자성의 첫 걸음이라며 옹호했고,
정치적 표적 감사, 하명 감사 의혹을 스스로 자성하고 재점검하는 것, 국민 신뢰를 위해서 매우 바람직하고,
국민의힘은 전임 정권의 감사 뒤집기라며 반발했습니다.
적폐몰이 2로 지금 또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뒤집겠다고.
감사 결과를 뒤집겠다는 뜻은 아니라고.
전현직 사무총장들도 엇갈린 해석을 내놨습니다.
이 TF는요, 법적 근거가 명확히 있고요.
TF 구성, 근거, 절차, 활동 내용 전부 위법입니다.
전현희 의원이 자신이 권익위원장이었을 당시 감사원 감사에 사과를 요구하자
모두 무혐의 불문 처리됐습니다. 사과할 의사 있느냐 물었습니다.
이해충돌이라며 항의가 쏟아졌습니다.
국정감사장에서 감사를 했던 담당자들을 질책하고 사과를 요구하는 것이 과연 합당하겠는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감사에 대해서도 충돌이 있었습니다.
수십 회의 의혹이 제기된 사항입니다. 사람이 죽었지 않습니까? 해양청장이 확인해 줬지 않습니까? 새벽에 조작했다고. 그걸 어떻게 감사를 안 합니까?
한편 국정자원 화재로 인한 전산망 마비 사태에 대해 최재해 감사원장은 필요시 감사를 검토하겠다고 했고, 야당이 요구한 특검 수사 감사 여부에 대해선 직무감찰 대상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